여러분, 트레이더조 제주 마차라떼 매일 마시는 중인데요. 더 맛있게 먹는 레시피 가져왔어요. 올 여름 카페에 갔을 때 메뉴에 마차 딸기라떼 있으면 무조건 시켜 먹었던 저인데요. 집에 있는 딸기잼을 밑에 깔아주고 우유를 넣어주면 간단하게 만들어 마실 수 있어요. 역시나 마차라떼 파우더는 페트병에 물 약간 남겨둔 상태에서 흔들어줬어요. 그럼 정말 빨리 녹아요. 평소에 만들어 먹는 방법에 딸기잼만 추가했는데 달달한 맛이 은은하게 퍼지는 게 당 충전되는 느낌이에요. 빨대에 끼지 않게 입자가 작은 딸기잼을 추천할게요. 집 앞 카페에서 10불 넘게 주고 사 먹었던 메뉴인데 돈 아꼈네요. 다음 레시피는 좀 더 간단해요. 컵에 먼저 얼음을 채워줄게요. 이것도 물에 녹인 마차라떼를 넣어주고 우유로 남은 부분을 채워주는 것까진 기본 마차라떼와 같아요. 여기에 킥인 에스프레소를 조금 넣어줍니다. 이 소량의 커피만으로도 굉장히 고소한 맛으로 바뀌는데요. 색감이 너무 예뻐서 계속 사진을 찍고 싶어져요. 대학생 때 아는 언니가 카페에서 주문하던 걸 따라 마신 이후로 한때 저는 이 음료만 마셨었는데요. 역시나 맛있네요. 그래서 지금 며칠째 계속 이렇게 마시고 있어요. 커피가 너무 쓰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카페인 필요할 때 이렇게 한번 즐겨보세요.